상습 과적, 적재불량 화물차, 통행료 심야 할인이 제외된다고 합니다. 알고 계신가요? 개정된 유료도로법 시행령에 따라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이 된다고 하네요. 국토교통부와 한국도로공사는 내년 일월 일일부터 과적이나 적재불량 등 교통법규를 빈번하게 위반하는 사업용 화물차와 건설기계에 대해 고속도로 통행료 심야 할인을 제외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에는 심야 시간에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사업용 화물차와 건설기계에 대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통행료를 할인 중에 있는데요. 법규 위반 차량은 이십 년 기준 과적 사만 사천 대, 적재불량 칠천육백 대에 달했습니다. 이에 따라 도로법 제칠십칠 조와 도로교통법 삼십구 조 등 동일한 법규를 이 회 이상 위반하여 과태료나 벌금 등을 부과받은 운전자의 운행 당시 차량은 통행료 할인 대상에서 제외되며 위반 건수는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일일부터 계산된다고 합니다. 최근 일 년간 위반건을 합산하여 이 회 위반 시 삼 개월 통행료 할인을 제외하고 삼 회부터는 육 개월씩 가산하여 제외한다고 하네요. 이번 심야 할인 제외 제도는 현재와 같이 통행료를 선할인하되 과적, 적재불량 등 법규 위반이 확인되면 선할인받은 금액은 사후 회수하는 방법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화물차 심야 할인 제외에 대한 이의가 있을 경우 한국도로공사 고속도로 통행료 누리집이나 고속도로 영업소를 방문하여 의견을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상습과적, 적재불량 화물차 통행료 심야 할인 제외에 대해 알아봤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